네, 안녕하세요. 전자제품 추천 전문가 만두얏입니다. 오늘은 스위프트 X 16인치 제품 간단하게 뚜껑을 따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해당 제품 과연 업그레이드 용이성이 어느 정도 괜찮은지 분해 영상으로 이렇게 찍어보고 있습니다. 자, 우선 에이서 같은 경우는 여기 보시면 스티커 하나 있죠. 나사 있는 스티커입니다. 구멍 뽕 뚫리는 거 보이시죠? 요거 손상시켜도 AS에는 문제가 없다고 합니다. 에이서 같은 경우는 한번 분해를 하더라도 AS warranty에는 문제가 없고, 단 분해하는 과정에서 분해하고 나서 소비자 과실이 발생하면 그거는 당연히 돈 내고 고쳐야겠죠. 하지만 이런 업그레이드 함에 있어서 문제가 발생하지 않고 요 실이 파손돼 있다라고 하더라도 그거는 문제가 되지 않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우선 나사를 분리를 해주는데 요 나사 같은 경우는 보시는 바와 같이 보이시나요? 네, 별나사입니다. 별나사. 여기 육각 별나사인데 지금 이렇게 우선 단위가 이렇게 요런 규격을 따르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아시겠죠? 자, 그럼 나사를 풀어줄 수 있도록 할게요. 자, 나사는 우선 다 풀었습니다. 이제 뜯어봐야 되는데요. 제가 여러 대의 노트북을 뜯어본 바, 요 힌지 쪽을 공략을 하는 게 가장 편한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한번 이음새를 잘 보고서 공략할 만한 부분이 어딘지를 보고 집중적으로 공략을 해주면 될 것 같습니다. 아, 요렇게 해야 되는구나. 아, 이게 metal body다 보니까 요게 틈새가 녹록치가 않아요. 그래서 틈새를 공략하는 것보다 여기 있죠. 여기 보시면은 여기 힌지 쪽 있죠. 힌지 쪽에 보면 여기 턱이 있거든요. 턱에 약간 뭉툭하지만 요런 정도의 두께 있는 제품으로 이렇게 제껴주면은 얘가 열리기 시작합니다. 요런 방식으로 해야 되는구나. 아, 이렇게 제껴서 틈을 벌리고 틈을 벌리고 헤나를 살살살살 집어넣으면서 확장하는 걸 추천드려요. 야, 요거 조금 어렵다. 네, 요거는 조금 어렵다. 네, 이렇게 해서 이게 조금 따지고 측면도 조심스럽게. 아, 어렵다. 요거는 솔직히 어렵습니다. 그래서 AS를 가서 업그레이드를 요청을 하는 걸 좀 추천을 드려요. 야, 요거 꽤나 메탈스러워갖고 틈새도 좁고 해갖고 아까 보신 바와 같이 힌지 쪽, 요쪽을 확실하게 공략을 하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. 아, 고생했다. 자, 우선은 보시는 바와 같이 요렇게 되어 있고요. 팬이 두 개가 달려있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아무래도 CPU? GPU? 맞나? 예. 이렇게 히트 파이프 두 개에 같이 묶여 있네요. 요렇다면은 어떻게 보면은 CPU와 GPU가 열을 공유한다 라고 보면 될 것 같은데요. 추가적으로 배터리 있고요. 여기 M.2 슬롯 기본 SSD 하나 장착되어 있고 여기 또 빈 슬롯 하나 있어서 추가가 가능하다. 반면에 해당 제품 램 같은 경우는 온보드 타입입니다. 예, 그렇기 때문에 램은 업그레이드가 불가능해요. 그거 아시겠죠? 그리고 왠지 이 공간이 <laughs> 네, 2.5인치가 들어갈 것 같긴 한데 추가할 수 있는 포트는 우선 보이진 않습니다. 네, 보이지는 않네요. 따로 뭐 연결할 수 있는 그런 커넥터, 여분의 커넥터는 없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실질적으로 이 제품에 업그레이드 할 수 있는 거는 이 M.2 슬롯이 거의 유일무이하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뭐 요즘 같은 시점에는 뭐 램 같은 경우는 온보드 타입으로 속도를 많이 높이기 위해 그렇게 나오는 경향이 있으니까 그런 부분들은 어쩔 수 없이 속도를 위해서 네, 확장성을 포기한 부분이긴 한데, 요게 만약에 이렇게 공간이 남으면 예, 요 공간은 솔직히 2.5인치 넣어주면 되게 좋았을 것 같은데 그런 부분은 조금 아쉽게 다가올 수도 있겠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우선은 업그레이드 하실 때 아시죠? 요거 커넥터, 예, 배터리는 제거한 상태에서, 분리한 상태에서 M.2 슬롯에 SSD를 추가하는 작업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아시겠죠? 자, 그럼 한번 다시 이제 뚜껑을 닫아 볼까요? 닫아 볼까요? 자, 이거는 솔직히 역시 조금 가격이 나가는 제품이다 보니까 완성도 측면에서 틈새가 빡빡하게 되어 있어요, 정말. 자, 혹시 모르니까 켜지는지 보고, 네, 불은 잘 들어오고 있습니다. 잘 켜지겠죠? 네, 잘 켜지네요. 빨리 빨리 켜지는군. 자, 다시 끄고. 자, 그러면은 나머지는 뭐 나사만 조이면 되니까요. 그거는 뭐 스킵하고. 자, 오늘 영상도 여러분이 현명한 네, 노트북 생활하는 데 도움이 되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좋아요, 구독 사랑했고요. 그럼 남은 하루 행복하시고 이상 만두얏이었습니다. 그럼 뿅.